전의 약속은 여전히 이루어지지 않았으니.
우! 슈퍼 랜딩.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이야.
이야.
오, 씨!
이거를
어, 씨, 드래곤볼 뭔데?
자, 저희가 오늘 할 게임은요, 예, genshinimpact 원신입니다.
예.
저희 오늘 원신 나타, 나타 밀 거예요.
아. 아, 좋다. 내가, 내가 그것 때문에 나타 스토리도 안 보고. 그래서 근데 오늘은 세 명이 찍는 거잖아요?
아, 그렇네. 오늘 저희 새로운 인원 있습니다. 새로운 인원.
예.
저는 두남리 팀의 마케팅과 썸네일 디자인을 맡고 있는 이조인이라고 해요.
예. 그런 분이랍니다.
뭐라, 뭐라고 한다고요?
아. <laughs> 왜
아니,
말을, 말을
웃었어?
너 왜, 너 왜?
못해. 어, 약간 씹혔어.
네, 니- 네, 저의 닉네임은 이조인이라고 합니다.
어우, 소개 재미없어. <laughs> 뭐야.
아, 재미없다. 노잼, 노잼.
내 기억이 맞다면 다음 목적지는 나타였지?
나타래.
어우, 오랜만에 들어본다.
느비예트가 거기는 용의 나라라고 했잖아.
함께 싸운 날이 꼭 어제 같은데.
어, 나비야다.
어, 엠프피다. 어, 쉣, 기빨려.
여행하다 어려운 일이 생기면 언제든 연락해.
이쁘다.
이제는 아쉽지만 더 깊은
어, 얜 귀여워.
이쁘다.
것이기도 해.
돌아와서 꼭 말해줘. 이럴 땐 기념사진을 남겨야겠죠?
어우씨, 기빨려. 프리나 옆에서 찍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laughs> 그게 진짜 힘. 와, 나타다.
와우.
우와.
여기가 바로 나타인가?
와우. 그렇지, 주걱.
그, 그, 그 대사는
아주 허약. 너가 해라.
아주 허약해 보이네.
<laughs>
<laughs>
너 정말 유튜브 올라가도 괜찮겠니, 그거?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아, 계속하세요.
야,
<laughs> 어, 해, 해, 해봐.
하세요. 뭐, 뭐, 오.
우.
뭐야, 뭔데?
우.
뭐, 뭔데?
우? 우?
약, 어?
어, 배치기?
어, 어. 일어나. 맛있게, 아니, 아니, 잘 자라라.
우.
우.
이냐고.
<laughs>
아까 그 배리어에서 떨어질 때 꼬리를 다쳤구나.
어, 많이 넣어야겠다.
우.
우.
<laughs>
꽤 온순한 녀석인 것 같아, 여행자.
그치, 좀 걸, 걸걸할 뿐이지. 야!
<laughs> 어때, 꼬마야?
<laughs>
좀 괜찮아졌어?
어, 어.
왜 할 수 있지? 야.
그나저나 꼬마야, 넌 구출됐으니까 이제 집에 가도 돼.
음?
<laughs>
<laughs> 그럼 꼬마한테 어떤 이름을 지어줄 거야?
동명.
우.
우.
적어도 두 글자 이름으로 해줘.
<laughs>
좋아, 그럼 이 꼬마의 <laughs> 이름은
우.
우.
우, 이게 바로 네 이름이야, 꼬마야.
아, 야, 이,
시주.
우.
우.
게다가 이번엔 사람까지 줄어서 결과가 달라질 수가 없어.
얘네 셋이 같이 팀하기로 했는데 얘네 둘이 드랍한 거잖아.
그러니까.
어, 미친.
어.
어린애한테 그러고 싶나?
알겠어. 그럼 어쩔 수
어머, 애가 착해.
죽일까?
<clears throat> 죽일까?
죽일까? 오.
오, 멋있네. 친구들이랑 여기서 만나기로.
친구?
치, 치, 친구?
친.
진정할 있었다.
뭐야?
언제 왔는지도 까먹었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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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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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어, 어?
적당히 해. 처음 보는 사람 앞에선 성질 좀 죽여. 그렇게 무례하게 굴면 안 돼.
네가 뭔 상관이야? 네가 무슨 너? 야, 뭐야?
오. <laughs> 표정이.
다들 미안해.
오.
역시 말란이도 왔구나.
이쁘다.
그럼 오늘 만난 사람들은 다 너무 상냥해. 감동이야.
아니 진짜.
얘 울잖아.
진정해. 눈물이 그릇에까지 떨어지겠어.
그게 무슨 소리니 키니치야.
대단하다.
고래신님 나오신다.
브레신 나오냐?
과연.
오!
오, 연출 봐.
오, 나온다. 어, 어, 누나. 어, 누나.
어, 누나 이뻐요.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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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어, 오, 씨. 야, 옷 봐라.
실력, 컨디션.
<laughs>
승패는 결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그 누나 그 바보털. <laughs> 누나 바보털.
어, 위에.
누나 뭔가 약간 왕년에 별명이 약간 성냥이었을 것 같은. <laughs> 어, 뭐야?
강해 보인다? 대가리 찍어버리자.
은쿤가? 근데 약간 어감이 약간 가운데 지우면
이씨, 응가?
<laughs> 줄이면 응가냐 너?
존나 찍어. 제가 어디를 제가 쌩쌩이로 씨 대가리를 그냥 씨
이씨, 그냥
미안하지만 널 보내줄 수는 없어.
대가리를 쌩쌩이에 찍히기 전까지는 말이지. 이 녀석
아니 강하잖아.
강하신데?
너 우리한테 거짓말한 거지. <laughs>
널 죽이겠다. 어,
널 죽이겠다. 대가리 딱 대, 이씨.
쌩쌩이로 대가리를. 야, 이거 이거 애니메이션 처리해줬구나.
아, 애니메이션이야?
야, 쌩쌩이로 대가리를 찍어야 돼. 쟤는 상어 쓰잖아. 너도 그렇지.
쌩쌩이.
대가리 찍으란 말이야.
아니, 쟤, 쟤 사기 같은데?
콩.
쌩쌩이.
너 기가 막혀.
너 뭔데?
이거 진짜 쌩쌩이 아닌데? 컷. 잡았죠?
잡았죠?
오성 이기는데?
죽었어! 이제 누가 오성이지?
카치나가 해냈어.
먼저 한 명이 대표로 나와서 추도사를 읽고 그 다음에 다 함께 환원시를 불러.
아니, 이건 부활쇼가 아니라 공개 처형쇼 같은데?
야! 얘가 뒤졌대!
야, 쟤 살아난대.
나왔다.
었다.
우리 어떻게 됐나요? 우리, 우리 아기 쥐는 어떻게 됐나요?
밤의 신의 나라에서 카치나와 그 아이의 고대 이름이 보이지 않았어.
어!
예?
예?
불의 신님이 밤의 신의 나라에서 카치나를 찾지 못했다는 건 이번 승리에 구린 구석이 있다는 거 아니겠어?
카치나가 만만하다는 이유로 이렇게 모두의 욕받이가 되는 거야? 이거 너무 슬픈데.
아니, 애초에 죽으면 끝도 아니고 죽으면 부활하는 것까지 다 알고 갔는데
오히려 지금 기분 나빠하고 그래야 되는 거 카치나 아니?
이상했어가지고.
뭐?
어?
너희가 여기까지 어떻게 왔어?
뭐야? 뭐야?
응!
<laughs> 뭘 먹고 있는 거야? 와우.
음!
성에 걸맞은 힘이다.
이야.
우와.
카피타노 우인단 십일 집행관 서열 일 위!
이야, 야.
우와.
야.
야, 야, 씨.
오백 년 전의 약속은 여전히 이루어지지 않았으니
슈퍼 랜딩.
신생을 위해서는 파멸이 우선이겠지.
Oh shit.
이야.
이쪽 대화가 더 빠르지.
야, 진짜 가슴이 웅장해진다.
가슴이 웅장해진다.
세계관 최강자들 싸우는 거 처음 봅니다.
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야. 야.
신의 필척할 정도라더니 이게 진짜네.
날아가는 거.
이야.
오 쉣. 어 씨, 드래곤볼 뭔데?
우리, 우린 이렇게 못 싸우는데 얘는 하늘 날아다니는데?
아이 씨, 드래곤볼이잖아 이거.
이제 주먹으로? 우와.
어, 뭐야?
이겼다.
뭐야?
우와. 일어나셨다.
일어나. 어, 이거 또 뭐야?
도망가는 거겠지 뭐.
아, 달리다.
불의 신님이 말씀하신 심연에 찍힌 입구인가 봐.
그래 보인다.
말해두는데 나, 나 밀지 마. 내가 알아서 갈 거니까.
그렇게 말하니까 먼저 넣고 싶어지는 걸?
여행자의 표정도 그걸 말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이, 왜 잡아당기고 그래? 너희는 너무 무겁다고.
너가 더 무거. 아니야 아니야.
카치나, 우리 왔어.
아,
와줬구나. 다행이야.
아니야, 어? 우리도 잡혀왔어.
아이고.
깨버려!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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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버려! 대가리!
조심해, 놈이었어.
아.
동독자마 약간 그런 친구들. 그, 그런 친구들인가?
그러니까.
너 딱 보니까 불속성인데?
야, 정수.
너 딱 보니까 불속성인데?
아씨.
이 정도 상대는 우리 둘한테 맡겨. 준비됐지, 카치나?
아니야, 그러지 마.
아니?
아니야, 그럼 그럼 용왕님 못 쓰잖아.
어, 설마.
없다는 걸 보여주자.
설마 저 정 정 정
정 정 정 정수 정수가 안 돼?
정 정수 저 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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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수.
정 정수가 안 된다. 얘들아, 꼭 그랬어야 했을까? 그냥 정수 컴보라면 이 새끼 대가리를 찍을 수 있는데?
말 어어어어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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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어, 그거 말고도 좋은 건 많은데 좋은 거 쓰지.
오 예. 오!
어, 드, 드, 드리. 오, 쉣.
어.
넌 못 나간다.
어! 이걸!
이거 어떻게 그럼?
아쉬운 일이지.
아씨.
뭐야?
어어어어어어.
이게 아니야?
어어어어어어어어.
오, 뭐야?
누구세요?
설마.
와! 야, 하늘을 부수셨잖아! 아니, 불의 신님이 하늘을 부수셨잖아!
어이, 씨발, 힘 없다며!
다들 잘해줬어.
날 위해서 파이어 펀치가 되어줘.
이제 돌아와.
아니, 야!
아니, 아니, 힘이 돌아온 거야?
야! 야! 야!
줘.
아니, 씨발, 개간지나.
진짜 fire punch, fire punch!
그냥, 개, 그냥 씨발, 개간지나네. 그냥 미친 거 아니?
야, 씨, 하늘을 부숴버리셨는데? 아니, 난 솔직히 살짝 구멍 정도 뚫을 줄 알았거든?
그니까 나도.
근데 하늘을 부숴버리셨는데?
그냥, 씨. 와, 드디어 끝. 아, 끝났다.
와, 끝났어요. 와.
여러분, 저희 오늘 genshinimpact 스토리를 다 봤고요. 네, 다음 스토리 나올 때 또
어?
역시.
뵙도록 해요.
예.
와.
오, 우리 처음으로, 처음으로 상식적으로 끝낸다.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